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이 그냥 연달아 보여지면 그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 거예요. 시간을 줄였어요. 그러니까 프레임 수를 줄였어. 삼십 프레임에서 십오 프레임, 육 프레임을 줄였는데 요번에는 똑같은 삼십 프레임을 쓰는데 거리를 늘렸어. 이만큼 삼십 프레임에 이동하는 애를 삼십 프레임 동안 이 정도 이동하게 했어. 그러면 봐봐요. 네, 이제 다음 강의 사 강 애니메이션의 꽃 타이밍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애니메이션 타이밍은 아주 단순하게 어떤 움직임에 소요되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라고 보면 되고, 어떤 움직임이 이 애니메이션에서 한 장 한 장 넘어갈 때 그 소요되는 시간을 얘기해요. 근데 그 시간으로 인해서 어떤 성질과 특성, 동작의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그림의 개수에 따라 다르게 표현될 수 있어요. 아주 기초적인 걸로 생각했을 때 타이밍을 표현하는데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하나는 프레임. 프레임은 우리가 많이 보죠. 뭐 이십사 프레임이다, 뭐 삼십 프레임이다, 육십 프레임이다 이런 것처럼 그런 시간에 대한 개념이고, spacing이라는 건 간격에 대한 개념이에요. 어떤 거리만큼, 어떤 간격만큼 어느 정도 시간 내에 가냐, 이런 개념으로 먼저 생각하시면 돼요. 프레임, 아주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에서는 이십사 프레임, 삼십 프레임, 뭐 육십 프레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어떤 개념이냐면 일 초에 스물네 장의 그림이 들어간다 라는 게 이십사 프레임이에요. 우리가 보는 이 영상에서 일 초 동안 스물네 개의 그림이 착착착착착 지나가면서 우리 눈에 탁 지나가면 그거는 이십사 프레임이다. 아, 이 정도. 그리고 똑같은 시간에 일 초에 삼십 장의 그림이 순간적으로 쑥 지나가냐, 이런 개념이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이십사 프레임과 삼십 프레임은 뭐 어떤 차이가 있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보통은 영화나 애니메이션에선 스물네 장의 프레임을 쓰고요. 게임 쪽이나 뭐 그런 쪽에선 삼십 프레임을 보통 많이 써요. 뭐 육십 프레임 같은 경우는 티비나 물론 요즘 게임에서도 뭐 프레임이 좋다라는 말로 할 때 육십 프레임도 쓰긴 하지만 아주 기초적인 건 요 정도라고 기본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 그 전에 이 영화의 탄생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이 처음 만들어진 영화가 이거래요. 기차가 들어오는 사진을 연달아 찍었을 때 이게 처음 영화의 탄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왜 그렇게 보이냐? 사람의 눈은 실제로, 실제로 움직이는 거랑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의 환영을 구분하지 못한대요. 그래서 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이 그냥 연달아 보여지면 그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 거예요. 어, 그래서 기차 사진을 여러 장 막 찍었더니 어? 저 기차가 움직이네? 라고 느껴지는 게 처음에 이 영화의 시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아까 프레임이 스물네 장을 일 초 동안 착착착착착 보여주면서 어, 얘가 움직이고 있구나 라고 사람이 착각하는 거, 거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고, 자, 그 차이가 어떻게 되냐? 일 초에 스물네 장을 보여주면 그러니까 아주 단순하게 순간적으로 턱턱턱 튀는 느낌이 나면서 어, 좀 딱딱하다 라고 할 수 있고, 일 초 동안 많은 사진을 연달아 더 보여주면 어, 되게 부드럽다 라고 느끼게 돼요. 사람의 눈에서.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데, 그거를 영화 쪽에서는 그런 시네마틱 효과라고 해서 그런 툭툭 끊기는 느낌을 표현하기도 하고, 게임이나 고, 고화질의 영화는 그 미세한 부분까지 많이 표현되면서 부드럽게 느껴지기 위해서 뭐 이런 걸 쓰기도 하는데, 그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은 이십사 프레임으로 촬영한 거고 오른쪽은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한 거예요. 사실은 동일한데 이쪽은 순간순간 툭툭 이십사 프레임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어떤 영화적인 측면에서 되게 어 뭐랄까 그냥 액션씬도 막 폭폭 확 하고, 얘는 마치 정말 초고속 카메라로 더 부드럽게 찍은 것처럼 되게 미세하게 사, 사이사이를 다 보여주니까 뭔가 부드럽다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어벤져스고요. 이게 우리가 본 거 실제로 이게 시네마틱에서는 이런 식으로 느낌이 나오고, 육십 프레임으로 보면 뭐 크게 차이를 느낄 수는 없지만 이런 느낌으로 이제 더 세밀한 부분을 쪼개면 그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자, spacing. Spacing을 하면 이제 간격이라는 거거든요. 똑같이 삼십 프레임이라는 시간 동안 일 초에 삼십 프레임이라는 시간은 동일한데 그 간격을 이용해서 시간이나 타이밍을 좀 변화를 줄 수 있거든요. 일단은 먼저 프레임에 대한, 이거, 이거는 프레임만 변화로 볼게요. 일 초에 삼십 프레임 장이 여기에 표현된 거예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 동안 이 공이 여기로 지나가는 게 삼십 장의 그림이 들어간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보면 여기 있는 콤, 요 점들이 하나 한 장의 그림이에요. 한 장 한 장 한 장 해서 삼십 장이 요 일 초라는 시간 동안 이 공이 이동하는 걸 보여줬어요. 한 장 한 장 그리면서. 자, 그러면 이, 이 거리는 똑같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이 프레임을 줄이면 조금씩 빠르다는 느낌이 날 거예요. 자, 처음엔 삼십 프레임, 요거는 같은 거리지만 십오 프레임으로 표현했어요. 그러면 요 사이에 여기까지 가는 게 열다섯 장이 들어가면 얘는 삼십 장이 들어간 거는 이만큼의 시간이었는데 똑같이 십, 영 점 오 초 동안 같은 거리를 가면 시간상으로 되게 빠른 거예요. 이거는 일 초가 아니라 이제 영 점 오 초로 표현되는 거고, 다음은 더 적게 아마 여섯 장인가 여섯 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느리다 빠르다 하는 표현은 그냥 이 장수를 점점점 줄이고 늘리고 점점 줄이고 늘리고 하는 거예요, 프레임을. 그러니까 어 여기서 만약에 감독이 야, 여기 좀 더 느리게 해보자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프레임을 늘리는 거예요. 아, 여기 이만큼 이동할 때 삼십 프레임이었던 걸 한 사십 프레임 써. 그러면 얘가 여기서 이동하는 게 좀 더 느려지고, 아, 아니야, 여기서 빨리 가야 돼. 그러면 여기 있는 구간에 삼십 프레임 썼던 거를 십오 프레임을 줄이면 영 점 오 초 만에 움직이는 거야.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만들 때 계속 바꿔가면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선 빠르고 느리고, 아, 여긴 좀 느려야 돼, 빠르야 돼 라는 그런 표현들이. 삼십 프레임을 썼을 때는 요만큼의 속도로 가죠. 쓱. 십오 프레임 썼을 때는 똑같은 거리도 영 점 오 초 만에 가고, 더 빠르면 육 프레임 만에는 가고, 이렇게 엄청 빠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가지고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는 거고, 자, 두 번째는 간격으로만 조정하는 거예요. 자, 똑같아요. 요번에도 삼십 프레임이라는 똑같은 시간이 요 정도 속도로 간다고 쳐봐요. 그러면 요번에는 아까는 시간을 줄였어요. 그러니까 프레임 수를 줄였어. 삼십 프레임에서 십오 프레임, 육 프레임을 줄였는데, 요번에는 똑같은 삼십 프레임을 쓰는데 거리를 늘렸어. 그러니까 이만큼 삼십 프레임에 이동하는 애를 삼십 프레임 동안 이 정도 이동하게 했어. 그러면 봐봐요. 얘가 더 빨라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일 초라는 시간 동안 여기서 여기 가는 애를 일 초 동안 여기서 저기까지 가게 한 거야. 그러면 간격이 늘어났기 때문에 같은 시간 동안 가야 되는 거리가 멀어지죠. 그럼 얘는 결국엔 그 시간 동안 저기 도착해야 돼. 여기까지 도착하던 애보단 더 빨리 가서 도착해야 돼. 그러니까 보면 타이밍으로 했을 때는 어, 쟤가 어, 더 빨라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떤 식으로 이제 애니메이션에서 표현하냐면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처음에 주먹을 때리는 거예요. 똑같이. 근데 보면 처음에는 이게 똑같은 타이밍인데 여기서 출발하죠. 주먹이. 여기서 여기까지 출발해요. 여기서 여기까지 출발하는 거예요. 포지션만 봤을 때 여기 있던 주먹이 일 초 동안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근데 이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시간은 똑같이 일 초를 써. 하지만 얘가 좀 빨라 보였으면 좋겠어 라는 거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의도가 얘를 일 초 동안 치는 게 아니라 영 점 오 초 동안 쳐 라고 할 수도 있지만 spacing을 가지고 늘릴 수도 있어요. 야, 너가 일 초 동안 여기까지 가는데 초는 똑같이 하되 좀 더 빠르게 표현해봐 라고 하는 거는 말한 대로 spacing을 쓰는 거야. 봐봐요. 똑같이 일 초예요. 근데 얘는 아까 여기서 요만큼의 거리를 일 초 동안 갔죠. 근데 이거 두 번째는 여기서 출발해요. 여기서 출발하니까 이 거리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똑같, 똑같은 일 초라도 얘는 이 멀리서 여기까지 가는 거리로 가기 때문에 더욱더 빨라 보일 수 있죠. 때릴 때, 때릴 때 보면 이거랑 이거랑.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애니메이션 할 때 타이밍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다른 게, 보통은 아주 기초적인 거는 시간만 가지고 해요. 시간만. 어, 여기서 일 초, 여기서 영 점 오 초, 여기서 이 초, 여기서 일 점 오 초 뭐 이렇게. 근데 아주 그냥 단순한 그냥 시간에 대한 원리고, 그거를 똑같이 하면서 거리를 늘려주거나 아니면 포즈를 바꿔줘서 그 간격을 더 늘려주면서 더 빠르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개념을 알고 가면, 아, 이 어떤, 어떤 그 물체를 표현할 때, 아, 얘가 이 정도에 가는 타이밍을 조금 더 빨리 하, 하고 싶으면 spacing을 늘려주거나 아니면 시간을 늘려주거나 시간을 더 좁혀주거나 라는 걸로 왔다 갔다 해서 애니메이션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이런 타이밍 가지고 어떤 성질이나 특성, 질감을 또 표현할 수 있거든요.